안녕하십니까, 함께사자입니다. 자, 오늘은 블록스트롭이라는 해킹 사이트를 광고하는 봇들을 혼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오랑입니다.
오랑님이랑 저 함께사자님이 바로 혼내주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또 나오죠. 녹색신장에서 블록스드롬이 나에게 엄청난 로벅스를 줬어.
이런 걸 바라는 사람들은 바로 다 봇들입니다.
이게 뭡니까?
애초에 그런 사이트는 없다고 로블록스 공식에 나와 있고, 심지어 블록스트롭은 해킹 사이트입니다.
이것을 뽑으면 바보입니다. 바로 지금 저거 핵쓰고 있어.
그리고 그거에 당하면 계정이 바로 뺏길 수도 있습니다.
금지당하거나 해킹당합니다.
봇한테 뺏길 수도 있고요.
네, 봇들이. 이거 다 봇들이고 속으면 안 됩니다. 요즘 로블록스의 봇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참교육하려 합니다. 오늘은 참교육을 바로 가봅시다.
아, 안녕하세요.
김오랑님 준비되셨나요?
김오랑입니다. 오늘은 블록스로 광고를 이제 뿌리려고 하는 그런 거를
다시 찍고 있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갑니다.
지금 보트 느낌 보시나요? 저거 하면, 저거 사이트 들어가면 스피드 그런 것도 그 이제
아, 잠깐만, 나 재연결.
이거 다 구라입니다. 이거 다 로봇들이 하는 거예요. 로봇들이 하는 거라. 이거 잘 보시면
그리고 봇들이 갑자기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에 있습니다. 원래는 경고 띄어쓰기를 겁나게 많이 해서 경고 문자처럼 보이게 한 다음에 계정이 탈탈 털려 있는데 갑자기 로블록스가 그걸 막아버리니까 그냥 이제는 진짜 믿게끔 로블록스가 문자가 아닌 진짜로 퍼트리는 겁니다.
이게 걔네들이 이제 해킹을 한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계정들이 다 봇이 되고 있습니다. 해킹당해서.
함께 사장님,
네.
댓글 한번 보시죠. 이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뭔가 좀 이상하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가 다시 하면은 코드 있어. 이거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사람이 말한 건가요?
네. 여러분들 참교육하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봇들을 참교육해야죠.
100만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지금 얼마 남았어 진짜 저도.
아우 진짜 이놈의 재연결.
안녕 대제공.
일단 저 약간 인터넷이 안 좋거든요.
2년 이전 게임에서 이거 그런 거는
맞습니다.
이거는 다 맞습니다.
로블록스가 공식으로 인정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도 로쌤도 모두 인정하였습니다.
로블록스 로스는 뭐예요? 로스는 다 알아. 로스이 아니라고 인정을 했어요.
맞아요.
근데
그리고 막상 들어가보면 일반 게임처럼 들어가는 순간 계정이 탈탈 털리게 됩니다. 블록스드롭 이런 해킹 일반 게임처럼 분장해 그래서 해킹 사이트이지만 일반 게임처럼 분장해서 로블록스를 해킹하는 겁니다.
이거 보십니다. 여기 있는 2일 대 이제 2일 대 이제 계정 이런 걸 섞어
그리고 로벅스를 주는 척을 하는 이런 얘들은 모두 사라져야 합니다.
계정도 합니다. 이런 보트이나 해킹은 그냥 지구상에서 그냥 사라지면 진짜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관심이
로블록스님,
사라지면 하시는
로블록스가 인정해야 합니다. 이거 무조건 이건 없어져야 합니다.
이거 고쳐야 됩니다. 로블록스 상에서 고쳐야 돼요.
예. 나왔습니다. 바로
봐봐. 여기 선물. 이거 선물 아닙니다. 그냥
참교육 들어가겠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면 해킹자들의 선물이지. 우리 구독자님들은
잠깐만.
이게 얘네한테 주는 선물입니다. 걔네한테 주는 거예요.
자동 번역이 어딨지? 자동 번역이 어디 갔지?
걔네한테 주는 게 아니야. 우리는 걔네한테 선물을 줄 뿐이지 우리가 걔네한테는 얻는 게 없습니다.
이제 오랑님 지금 채팅창을 보세요.
진짜 맞습니다. 아니, 이상해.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광고, 바로 봇이 나왔죠?
이거 심각합니다. 이런 거 지금 네, 로블록스에서 2분밖에 안 돼요.
여기 있는 봇은
아, 지금 맞잖아요.
여기 블록스드롭은
이거 많잖아요. 이거 다 보십니다. 여러분 이거 좀 하면 안 돼요.
해킹 사이트야 믿지마 라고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합니다.
여러분 참고하세요. 좀 이거는 라이브 할 때는 똑같아요.
이건
네, 이대로 자, 이 블록스로 해킹 그런 게 사라졌으면 좋은 사람은 구독 눌러주시고 괜찮다. 우리 분들은 좋아요 누르십시오.
괜찮다를 한 사람들 이상한 건데. 오랑님 보시세요?
네.
갑자기 왜 괜찮다라는 말이 나와요?
아니, 그냥 괜찮으면 좋아요 누르라는 말이에요. 근데 왜 좋아요 누르시죠? 어? 구독만 누르겠죠.
근데 구독만 누르면 좀 그런데. 좋아요 뜻을 바꾸시다. 일단 구독을 삭제하면 좋겠다.
그러면
좋아요는 뭐야?
블록스 드롭이 한다면 구독 좋아요.
로블록스가 사이트로 없애야 한다. 입니다.
직접 찐 사람이었으면 모두 다 해주십시오.
모두 하고 싶다면 구독 모두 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인생이 되게 눌러주시고 이것도 사라지게 하면 근데 로블록스가 이제 막아야 될 문제라면 구독 아니다. 요 게임 상에서 막아야 한다. 좋아요 눌러주고.
그리고 블록스드롭 사실상 약간 뭐랄까 유기사가 광고한 것처럼 보이지만 완전 다른 게임입니다.
근데 애들이 좀 이상해. 유기사 애초에 그거 하지는 않았어요.
유기사가
유기사는 안 눌렀어요.
다른 게임입니다. 유기사가 광고한 건 그냥 일반 블록 쌓는 게임이고, 지금 얘네들이 광고하는 건 블록스드롭이라고 해킹 사이트 게임입니다.
아, 저기요.
속지 마세요.
저기 안전하님. 그 유기사님이 광고한 거는 그 뭐였더라, 그 블록스라고 그 테트리스 알아요?
그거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그거를 이제 유기사님이 하신 거고, 얘네가 하는 거는 그런 거예요.
아, 뭔 그런 거야. 얘네가 한 거는 그냥 해킹 사이트야.
해킹하시고 저도 합니다. 그럼 유해 그런 게 없어요.
623, 근데
저 안 쓰는 계시고 있습니다.
623님도 근데 만약에 속고 있으면 전 당당히 놔줄 수 있습니다.
유기형님은 아예 다른 광고를 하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유기형님은 해킹 사이트가 아니라 로블록스 그거를 광고하고 계시고 귀찮지는 안 하십니다. 진짜. 아니, 애초에 그거 산다 해도 그냥 눌리는 겁니다.
어? 또 광고 나왔다. 또 나왔다.
이거 또 나오잖아. 이거 보세요. 이거 믿지 마. 난 믿으면 진짜 나.
로블록스가
저는 그냥 믿으면 유튜브 다시 가요. 이거 왜 찍은 거였지? 여러분, 믿는 게 이런 거예요. 애초에 이거 믿어도 뭐가 있어? 뭐, 그런 게 있어? 뭐,
애초에
로봇을 주려고 해놓고도
623님은
알 사람이 이거 모바일 게임이고 제가 그거 하고 있어요.
맞아요. 그거는 모바일 게임이고
야, 저 사람 해킹했는데?
어디?
저 사람 지금 하나에 조금만 조금만 공인 해킹이다 뭐. 야, 이쪽이가 하나, 둘.
이럴 때는 신고를 해야 합니다.
와, 이건 너무
제 이름 뭐야? 제 이름 뭐야?
이쪽이 몇 명?
요즘 핵도 많거든요. 핵을 발견하면 바로 신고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자꾸 누가 일본말로 뭐라고 하는데 이게 뭐라고 썼어요?
저 해킹한 거요? 아니, 이게 뭐죠? 아니, 지금
로블록스 상태 꼭
아니, 원래 여기에 있어야 됐거든. 왜 저기에 있습니까? 왜요? 아니,
그리고
어? 사과에 지금 그게 안 좋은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애초에 로블록스가 블록스트 로비라는 걸 광고하는 걸 감지하면 차단하거나 땡땡땡으로 쳐줘야 합니다.
날고 있어, 저. 지금 이거 날고 있어. 심각하게 몰라.
그렇기 때문에 로블록스가 약간 휴가를 갔다고도 할 수 있죠.
아니, 이거는 이거
그 순간 그때 봇들이 지금 움직이는 겁니다.
아니죠. 애초에 그냥 이거 뭐야, 이거?
일단은 간단히 지금 안 들어오고 있거든요?
오.
안 들어오고 있단 말은 개발자가 지금 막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거는 진짜 핵입니다. 이건 봐봐요. 저기, 저기, 저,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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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와, 이거 너무 좀 심하다. 여기 핵이 하나 보이냐?
잠만! 지금 당장 채팅창을 보세요.
아, 진짜. 아니, 이거 게임 이상합니다. 봐봐요. 아니, 저기 맞냐고.
요즘 로블록스가
이거 봐봐. 여기 핵이 3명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블록스타드롭을 광고하는 얘들도 있습니다. 여기. 예.
4명, 4명 있네, 4명.
형.
응?
그리고 또 하나 있어.
뭔데?
바로 블록스드롭 광고하는 얘도 핵이라고 칠 수 있지.
그치, 그만.
안 그래?
근데 이거 봐봐, 저거잖아. 넌 당연히 핵이 쓰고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은 잠만! 이거 뭐야? 플레이 핵이다!
저거 진짜 너무 습니다.
뭐야 이거? 뭐라고 썼대?
지금 서버가 이상해. 이거 서버의 최고 붕붕붕붕.
뭐라고 썼음?
몰라, 이 서버의 최고 붕붕붕. 어, 터졌어.
뭐?
야, 씨. 뭐야? 뭐야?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헬로 같은 사람 로블록스 몰랐고.
이거 많은 얘들 죽은 거 보니까 약간 보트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사람이야. 뭐야? 진짜 핵? 저 생에 이렇게 많은 핵 보는 게 처음이에요.
겁나 이상하답니다. 응.
요즘 게임이 좀 이상해요. 선생님,
근데 잠만요. 저 근데 번역이 안 돼가지고 약간 그렇거든요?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할로윈 패턴처럼 로블록스 로블록스를 주는 로블록스로 로블록스 블록은 진실은 너무 좋지만 진실을 아내는 무엇입니까? 특히 전화 200개의 최고 붐붐붐 하나. 할로윈 패턴처럼 로블록스를 로봇을 주면 돌코기가 이 바랍니다.
이것도 해킹, 이거 해킹 하려고 지금 또 이런 메시지 나타난 거죠.
이게 그냥 이 게임 나오고.